Good morning. 여기는 갑자기 비가 온 뒤로 가을 날씨가 됐습니다. 지금 낙지가 있다 가지고 낙지를 수협에서 위판을 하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오, 봐라. 지금 여기 서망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이 우산을 쓰나마나한 날씨. 비가 갑자기 오기 시작했어. 지금 배들이 엄청 정박해 있어요. 태풍 영향으로 거의 십 일간 배를 못 나간다고 여기 지금 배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. 배들이 쫙. 어, 보이죠? 어, 비, 어, 비 엄청 오네.
음, 다 문어구만.
문어? 문어네. 다 문어인데? 음. 오, 우리 해성호 문어랑 낙지 지금 열 시 경매를 하고 있네요. 귀엽다. 해성호 문어 배 타고 있네. 문어 큰데 문어 탈출했어. 탈출. 어떡해. 문어 탈출인데. 꽃게 경매가 끝나면은 이제 잡어들 경매를 합니다. 쌍어, 뭐 문어, 다른 잡어들 여러 가지들. 이제 문어 친구들 다 나왔네. 다 나왔어. <laughs> 여러분, 저희 조카가 저를 이렇게나 생각합니다. 오늘 가는 날이라고 <laughs> 지금 물칸에서 꽃게를 가져왔습니다. 고모 간다고 이렇게 먹고 가라고 가져왔는데, 어, 살아있어. 저희 조카, 조카님이 이렇게 고모를 생각해가지고 꽃게를 물칸에서 건져왔습니다. 바로 건져온 거라서 이제 막 기절했구나, 너희. 봐봐. 이제 막 기절했어, 애들이. 살아있는 거 지금 물칸에서 건져왔대. 먹고, 먹고 가라고. 고맙다, 우리 조카. 잘 먹을게. <laughs> 안 움직였는데 엄마 물 가니까 얘가 파닥파닥거려. 엄마 살짝만 헹궈도 되지? 응? 살짝만. 뭐야, 갑자기 왜 움직여? 어. <laughs> 갑자기 얘도 움직이기 시작했어. 오, 갑자기 움직이네? 기절해 있는 줄 알았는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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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갑자기 움직여.
아야야야야야. 아야야야야. 잠깐 잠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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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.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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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 가자 가자 가자. 이거 삶아 볼게요. 물 넣어가지고 찜기로 삶아서 먹겠습니다. 기절했네. 아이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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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 내려 내려. 아이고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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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좋아. 이렇게 찜기로 쪄줄게요. 십오 분에서 이십 분? 십오 분 정도 삶으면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목포 가기 전에 밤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삶고 있었는데 또 마침 또 꽃게를 가져와가지고 꽃게까지 삶아서 먹을게요. 오, 오 맛있겠다. 요즘에 밤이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먹고 가고 싶어가지고 오늘 삶았습니다. 밤을 이렇게 손 조심. 그래서 이 칼로 오, 짜잔. 맛있겠다. 오, 맛있는 냄새나.
그렇게 갖다 놔 일단. 이거 봐, 이게 들거든.
음! 아, 맛있다. 내가 먹고 가고 싶어서 삶았어.
잘했다. 이거 하고 있냐?
응. 엄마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이거 너무 맛있는데 먹 드세요. 여기 잘라진 거.
그거 오늘 못하고.
쳐다보고 있네.
오늘 뭐지?
엄마, 이게 끊을 수가 없네.
죄송합니다.
끊을 수가 없어.
빨리 안 해?
<laughs> 밥 먹자, 밥. 짜잔, 꽃게를 다 삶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먹고 가라고 갖다 준 꽃게. 어, 뜨거. 어, 방금 깨, 방금 해가지고, 와, 또 뜨거. 오, 김이 모락모락. 방금 해가지고 너무 뜨거워. 갯발, 집게발 뜯고, 집게발 뜯고, 여기 배, 배딱지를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배딱지를 뜯고요. 그래서 이렇게, 아, 뜨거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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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어, 방금 쪘더니 너무 뜨거운데? 아, 뜨거, 뜨거. 어, 너무 뜨겁다.
아, 뜨거워. 이렇게 깨따다 반을 쪼개면 이렇게 꽃게. 여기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여기 끝에 발가락을 그때도 톡 하고 뭐 살이 똑 떨어져 버렸네. 살이 똑 떨어, 똑 떨어졌어. 아, 뜨거워. 봐봐요, 이렇게 살살살살살살. 이게 다 살이에요. 오, 이게 다 살이 꽃게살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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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꽃게살, 꽃게살. 어, 군침 돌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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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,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빨을 못하겠어. 아, 뜨거, 뜨거. 음, 음, 음. 맛있어. 살이 보이죠? 통통통통. 통통한 살. 다, 이거 다 살이. 드세요, 드세요. 이거 다 살이에요, 발. 몸통 살. 음, 음, 맛있어. 맛있어. 이제 한동안 못 먹으니까 먹고 가야 돼요. 음, 방금 숫게 먹었고요. 암게 먹어볼게요. 이렇게 배가 동그란 게 암게, 이게 뾰족한 게 숫게, 숫게, 암게. 보이죠? <laughs> 암게 하나 먹을게요. 암게. 오, 오, 알이 조금 차있네. 보여줘야지. 봐봐, 요 노란 암게 알이 좀 차있죠? 이거 알도 맛있어. 음, 맛있어. 이제 숫게가 가고 암게가 나올 차례입니다. 그래서 알이 조금씩 암게가 있습니다. 음, 맛있다. 이렇게. 아, 뜨거. 아직도 뜨거워.
아, 뜨거워. 언니들을 먹어야지. 어, 너무 뜨겁겠다. 먹을게요. 아, 뜨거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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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꽃게 이것만 먹고. 아, 뜨거워. 꽃게 먹방 끝! <laughs> 간다 간다. 이제 간다. 요거 타고 목포로 가요. 문이 열린다, 문이. 자, 안전벨트를 하고.